안녕하세요. 맘커티비입니다. 이번 사연은 예비처형과 그의 남편 때문에 미치겠습니다. 입니다. 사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가끔 눈팅만 하던 네이트판에 글을 작성할 줄은 몰랐지만 이곳에 푸념하면 제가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해야 할지 조금이라도 감이 잡힐 것 같아 고민 고민하다가 이렇게 글을 적어 내려갑니다. 제가 지금 쓰는 글은 기억에 의존해서 작성하는 것이지만 대화 내용까지 구십 퍼센트 사실이며 여자친구와 함께 댓글 보려고 합니다. 긴 글이 될 수 있으니 읽으시는 모든 분들께 미리 양해 구하며 결혼 먼저 하신 선배님들께 고견 여쭙니다. 저는 서른 살 예비신랑이며 결혼할 예비신부는 서른한 살입니다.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게 되어 일 년 반 동안 연애하고 제가 프로포즈를 하고 여자친구도 결혼 너무 좋다, 빨리 하고 싶다고 답하여 내년 사월에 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식 말씀에 앞서 저희는 연애 초반에 서로 자취를 하고 있었으나 제가 살고 있는 집이 혼자 살다 보니 너무 크고 제 명의로 된 스물다섯 평 아파트, 이천십구 년 오월에 입주 시작되어 바로 입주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원룸 전세에 살고 있어 전세금 빼서 여자친구 매장 차리는데 자본금으로 쓰고 아파트 관리비는 여자친구가 내는 쪽으로 해서 합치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오 개월쯤에 양가 부모님께 허락받고 동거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알콩달콩 잘 살고 있습니다. 각자 바쁜데도 꼭 같이 밥 먹고 집안일하고 제가 지방 출장이 많아 밤 늦게 집에 오더라도 청소에 빨래에 밥까지 다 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예비신부를 보며 아, 이래서 결혼하는구나 싶은 나날입니다. 현재 결혼 준비는 양가 부모님께 정식 인사드렸고 웨딩 촬영 이십 일날 예약해놨으며 상견례는 이월쯤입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행복하고 너무 좋은데 제목에 말씀드렸듯이 여자친구의 언니와 형부가 정말 사람 미치게 합니다. 먼저 여자친구는 네 자매 중 셋째 딸이며 첫째와 둘째 언니는 각각 결혼 오 년차, 이 년차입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언니의 예비처형은 첫째 언니입니다. 첫째 언니는 서른일곱 살, 형님은 마흔세 살입니다. 저희 집과 형님 댁의 거리는 차로 오 분 거리입니다. 여자친구의 언니를 처음 본 건 여자친구와 만나기로 한 지 얼마 안 돼서입니다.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었다고 소개해주고 싶다고 하여 저도 친구들과 술 한잔 중에 친구들에게 양해 구하고 여자친구와 언니가 있는 술자리에 편의점 컨디션 탈탈 털어서 바리바리 사갔던 게 기억나네요. 제가 너무 굳어 있었는지 여자친구가 편히 하라고 했고 그에 이어서 언니도 편하게 해도 돼 하셔서 화기애애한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그치만 중간중간 솔직히 말해봐 누구야? 연봉은 얼마냐? 차는 뭐 끌고 다니냐? 해서 속으로 좀 따지는 스타일이구나. 그래도 언니의 마음으로서 동생의 남자니까 그러려니 하고 솔직하게 답변해드렸더니 그 나이에 잘 벌고 많이 성공했다 칭찬도 해주시길래 그냥 웃으며 넘겼습니다.
처음 소개받는 자리니 제가 계산하고 택시비까지 챙겨드리고 헤어졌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이 되고 여자친구에게 전해 듣길 언니가 여자친구와 남편에게 저에 대해 엄청나게 칭찬했다고 합니다. 사람이 나이에 맞지 않게 쿨하고 남자답다고 눈도장 제대로 잘 박았구나 싶었고 기분 좋았습니다. 두 번째 만남은 연애 삼 개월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비처형과 남편분과 넷이 만나게 되었고요. 그날이 예비처형 생일이라 뭐 드시고 싶은지 여쭤보고 양고기가 먹고 싶다고 하셔서 양갈비집 예약 후에 만났네요. 각자 인사드리고 그동안 안부도 여쭤보고 하는데 형부가 말이 진짜 없는 스타일이구나 느꼈습니다. 저한테 인사 빼고는 아무 말씀도 안 하셨거든요. 근데 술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제 여자친구한테 대도 안 한 이상한 과거 이유로 훈계하고 구렛나루 잡아당기고 하길래 장난인가 봤더니 여자친구는 아프다고요 형부 하고 짜증내고 있더라고요. 저도 화가 났지만 꾹 참고 눈치 있게 끊으려고 형님 한 잔 받으세요 했는데 정색하고 째려보며 지금 나 처제랑 대화하고 있는 거 안 보여? 하시길래 알겠습니다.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나가서 담배 한 대 태우고 들어와서 슬쩍 테이블 쪽 가보니까 끝나가는 분위기여서 몰래 계산하고 다시 앉았습니다. 그렇게 자리 마무리하고 일어날 때 형님이 자기 집 가서 이 차 하자고 제 여자친구한테 말했습니다. 뭐 이쯤 되면 저는 투명인간이죠. 두 분 내에 먼저 일어나서 나가시길래 혹시 계산됐는데 또 하실까 급하게 따라 나갔는데 하이패스 통과하듯 형부 언니 휙휙 먼저 나갑니다. 제가 계산한 걸 본 건가 싶었는데 아무리 돌아봐도 카운터에서 테이블까지 멀기도 멀고 칸막이 때문에 전혀 보이지도 않는 위치였습니다. 여자친구 챙겨서 밖으로 나왔더니 형님은 담배 피고 계셨고 언니는 제게 어머 누구야 너가 산 거야? 오늘 진짜 잘 먹었어 하길래 네 약소하지만 생일 축하 선물입니다. 가시죠 하고 형님 집으로 갔습니다. 뭐 그쪽 집에 가서도 형님이 저한테 말 건 기억은 없네요. 저랑 여자친구랑 언니 댁 아기랑 놀아준 기억밖에는. 그렇게 여자친구 데려다주고 저도 집에 가는 길에 통화했는데 우리 형부가 되게 옛날 사람이라 말수도 좋고 형제 자매가 네 남매인데 누나 셋 둔 막내라 조금 권위적이고 싶어하는 꼰대처럼 보일 수도 있다. 그치만 나랑 가까운 형부고 내 이쁜 조카 아빠니까 난 이해한다. 아까 보니 기분 나빠하는 것 같던데 자기가 대신 정말 미안해 하기에 자기가 잘못한 것도 없는 상황에 그러지 말라 했습니다. 각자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사람 대 사람으로 서로 서로 이해하고 좀 더 만나면 되지 않을까 싶었고요. 세 번째 만남은 여자친구와 동거를 시작한 지 며칠 안 되었을 때 여자친구가 언니에게 집 구경 시켜주고 싶어 하기도 하고 언니도 같은 마음인 것 같아서 저희 집에 처형네 내외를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 음식 솜씨가 좋아서 정성껏 음식 준비를 하고 저는 설거지 조수 담당, 집 청소를 싹 하고 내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되어 형님 내외가 오셨고 현관에서 문 열어드리며 맞이해드렸습니다. 형님 오셨어요 하니 응 그래 하고는 손에 휴지로를 바닥에 툭 던지시곤 그대로 거실 소파에 앉으십니다. 그래 이해하자 이해하자 속으로 외치고 형님 뭐 이런 것까지 사오셨어요 하니까 그럼 빈손으로 오겠니? 그대로 말씀하시길래 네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하고 식사 술자리 했습니다. 그날은 그냥 형님하고 처형 말다툼하는 모습이랑 저랑 여자친구는 애기랑 놀아줬던 것만 생각나네요. 이제 가야겠다며 애기 데리고 나가시길래 여기 택시 잘 안 잡히니 택시 부르고 천천히 가시라고 하니 알아서 간다 하고 나가셨습니다. 고생한 여자친구 씻게 하고 저는 설거지하고 누워 잠들었습니다. 네 번째 만남은 여자친구가 작은 가게를 하게 되어 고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 가족분들, 친구들, 그리고 제 친구들 몇몇까지 와서 축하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 고마운 자리였지요. 게다가 여자친구 부모님 처음 뵙는 자리고 여자친구가 엄마 음식도 바리바리 싸들고 오실 텐데 버스 타고 오시기 불편하실 것 같다고 하여 저도 그럴 것 같네 해서 새벽부터 여자친구랑 가서 모시고 왔습니다. 고사 자리는 여자친구 가족분들이 각기 사정이 있으셔서 처음에는 어머님, 여자친구 막내 동생, 그리고 첫째 형님만 참석하셨습니다. 아버님은 일 때문에 나중에 오셨고요. 그래서 인원은 거의 여자친구의 친구들과 직장 동료들, 그리고 제 친구 커플 정도였습니다. 생각해보니 이날이 제가 형님 내외에게 제일 짜증났던 날이네요. 매장이 좁아서 다들 섞여 음식과 막걸리를 먹고 있었고 저는 축하해주러 오신 분들께 여자친구와 함께 인사드리고 음식 서빙하느라 바쁜데 저쪽에서 제 친구 부부와 여자친구 제일 친한 친구 부부, 그들과 함께 막걸리 한잔 하고 있던 형님, 그새 언제 친해졌는지 총 다섯 명이서 형님이 제게 빨리 오라고 손짓해서 갔더니 어머님 허리 안 좋으셔서 저렇게 서 계시면 안 된다, 의자 갖다 드려라 하시길래 어머니 쪽 봤더니 어머님도 다른 손님분들과 얘기 중이셔서 잠깐 일어나신 것 같더라고요. 의자는 바로 옆에 있었고요. 쓱 보고 나서 친구들한테 뭐 필요한 거, 더 먹고 싶은 거 없어? 하니 형님이 대답합니다. 머릿고기랑 김치 더 갖고 오라고 해서 네 하고 갖다 드리고 일 한참 보고 손님들 또 오셔서 인사드리고 있는데 친구 부부 넷이서 누구야 어여 와서 너도 같이 먹자 해서 드디어 친구들과 형님이 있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때부터 또 시작됐습니다. 형님이 김치 떨어지면 김치 가져와라, 떡 더 가져와라, 고기 더 가져와라. 절대 호칭은 원래부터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보다 못한 친구들이 형님께 장난식으로 아니 형님 얘 지금 앉았는데 자꾸 시키시면 안 되죠. 제가 갖고 올게요 하고는 다들 일어나서 하나씩 갖고 왔습니다.
한 잔 두 잔 막걸리가 들어가더니 형님 혼자 유독 취한 게 보였습니다. 각 커플 와이프 사이에 앉아 있었는데 다 같이 대화하면서 양옆에 앉아있는 와이프들을 부를 때 여자들 허벅지를 손으로 툭툭 치는 게 참 보기 거슬렸는데 각자 남편들이 눈치 있게 제지를 잘 하길래 냅뒀습니다. 그러고 두 번은 안 그러더라고요. 친구를 비롯한 남편들 덩치가 산만합니다. 형님은 약간 왜소하고요. 그러다 남자들이 담배 피러 가자 할 때 형님 빼놓고 나왔는데 담배 피며 제 친구가 너 여자친구 형부라는 사람 진짜 조선시대 사람 같고 꼰대 같다. 왜 이렇게 널 못 부려먹어서 안달이냐 묻길래 나도 제발 알고 싶다고 웃으며 넘겼습니다. 친구가 들어가서 또 한 번 너 부려먹고 그러면 자기가 상 얻고 저 패야겠다 하길래 야 나도 참고 있고 그리고 여자친구 형부인데 그러지 말라고 타일렀습니다. 그 와중에 형님이 스피커폰으로 통화하면서 나오는데 언뜻 들으니 첫째 언니 목소리였습니다. 서로 감정이 격해져서 욕까지 주고받으며 담배 피러 저 멀리 가길래 저랑 친구랑 와 미쳤나봐 진짜 하고 들어갔습니다. 형님은 통화를 끝내고 오더니 제 여자친구에게 처제 술이 모자른다. 막걸리랑 소주 좀 해서 사와 하길래 아니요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하니까 그래 그럼 네가 가라. 모자르지 않게 넉넉히 사와 하시기에 제가 지갑이 차에 있네요 하니까 형님이 앉아있던 제 여자친구 어깨를 툭툭 칩니다. 돈 주라고. 에휴 상식 밖의 사람이다. 술 사와서 들어왔는데 분위기 완전 얼음장이길래 친구한테 왜 그래 하니까 귓속말로 형부 와이프한테 전화와서 엄청 깨졌어. 술 그만 처먹고 당장 집에 들어오라고 해서 개빡치셨어. 듣고 웃으니 이번엔 옆에서 여자친구 폰벨 소리가 울리네요. 슬쩍 보니 첫째 언니입니다. 지금 너네 형부랑 너는 그러고 있고 싶냐. 축하 다 받았음 빨리 들여보내라. 이런 식이었고 여자친구가 아니 언니는 집에 있으면서 여기 오지도 않고 그리고 형부는 언니가 와서 챙기든가 왜 나한테 그래 싸우는 투길래 형님 집에 가시죠 하고 해롱해롱하고 있는 형님 친구한테 부탁했습니다. 담배 한 대 피시죠 하고 나가 있으라고. 곧이어 저도 나가니 형님도 어디론가 사라지고 친구 혼자 있길래 뭐야 어디 갔어 하니까 전화하면서 편의점 쪽으로 가던데 하길래 냅두고 들어가자 정리 도와줘 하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고사 지낸 거 여자친구와 어머님과 막내 동생 그리고 친구들과 정리 다 끝내고 배웅해주고 하는데 여자친구 아버님이 일이 끝나셔서 거의 다 오셨답니다. 그리하여 어머님께서 저랑 여자친구랑 첫째 언니네랑 고깃집 가서 밥이나 먹자고 하시고 첫째 언니한테 전화하니까 안 받길래 문자 남겨놨더니 잔뜩 취한 형님만 혼자 고깃집으로 오셨네요. 하, 참.
그만 보고 싶은데 와서 또 똑같이 합니다. 자기 앞에 장인어른 장모님 계신데도 이미 인사불성입니다. 제가 전담 마크 하겠다고 옆에 앉았더니 너 말고 처제가 오라네요. 형님, 제 옆이 싫으세요? 그냥 저랑 드세요. 전 형님이 좋습니다. 말하니 또 정색하고 사십오 도 각도로 턱을 내리고 눈을 위로 뜨고 째려봅니다. 이거 주특기인 거 거의 확정입니다. 아버님이 애한테 왜 그러냐고 화내시니 혀꼬인 목소리로 얘가 누구 남자친구랍니다. 장난입니다, 장난 하니 아버님이 호통치십니다. 또 누구한테 그러면 혼날 줄 알아. 술 곱게 마셔야지. 아버님 말씀 듣고 깨갱하는가 싶더니 저 툭툭 치며 소주 하나 시켜 하니 이번엔 어머니한테 혼납니다. 그러곤 쭝얼쭝얼 거리고 있고. 그 후로는 아버님 어머님이 제게 이것저것 궁금한 거 물어보시기에 밥 먹으며 말씀드리는데 옆에서 형님은 계속 귓속말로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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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습니다. 그냥 짜증나서 무시하다가 계속 대화에 끼어들고 귓속말로 빨리 시키라고 하길래 어머님 아버님 안 들리게 조용히 아 형님 진짜. 저도 정색하고 아까 형님이 했던 것처럼 똑같이 쳐다봤습니다. 그랬더니 형님이 싸우자고 하시길래 제가 저랑 싸우시게요? 했더니 하차한다는 듯 빙긋 웃습니다. 자리 마무리하고 나가는 도중에 제가 신발을 신으려던 찰나 제 신발 한 짝을 밖으로 멀뻥 찹니다. 진짜 눈알이 획 돌고 앞이 하얘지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그렇게 화나는 거 느낀 게 근 십 년 만이었습니다. 수초 후에 정신 차리고 봤더니 여자친구가 형부 미쳤냐고 큰소리 빽 지르고 나중에 장모님, 장인어른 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고 여자친구가 자기야 미안해, 미안해 하고 신발 갖다 줘서 애써 태연한 척 아무렇지 않게 신발 신고 나와서 어른들 배웅해드리고 형님이란 놈은 가던 말던 버리고 집에 갔습니다. 집에서 여자친구한테 도대체 내가 너희 형부나 언니한테 잘못한 게 있을까? 궁금해서 못 참겠다. 왜 이렇게 날 안 입고 보고 대화도 해본 적 없는 사람이 이러니까 진짜 너가 미워질 지경이라니까. 그런 거 없고 형부랑 언니가 날 너무 아끼는 것 같다길래 그럼 너 옆에서 내가 그 형부라는 작자한테 어디까지 맞춰야 되냐니까 오늘 엄마 아빠한테 이쁘게 보였고 형부는 밉게 보였으니 이제 눈밖에 날 거라고 조금만 참으랍니다. 원래 술 버릇이 저래? 했더니 저런 모습 처음 본다 하고. 그러다 전 남자친구 얘기가 나왔는데 형부랑 언니한테 전 남자친구 소개시켜주고 몇 번 만나다가 형부랑 전 남자친구랑 치고받고 몸싸움 했답니다. 노래방에서. 내 여친 전 남자친구야. 난 너가 이해 간다. 언젠가 내가 주먹감자를 꼭 먹이겠다 생각한 하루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만남입니다. 네 번째 만남 이후로 절대 만나지 않는다고 여자친구한테 말했으나 그래도 자기 가족이라고 만약 너랑 나랑 결혼하면 대하는 거 달라질 거야 라는 타이름에 그리고 팔은 안으로 굽는 법이죠. 그날은 둘째 처형 내외가 첫째 처형 댁에 간다고 하여 여자친구는 퇴근하고 바로 그쪽으로 갔습니다. 저는 일이 많이 늦고 늦게 끝날 것 같아 갈 생각이 없다고 말했는데 여자친구랑 전화하다가 옆에서 첫째 언니가 누구야 고기 굽고 있다. 어서 와서 밥이라도 먹고 가 하기에 삼십 분 후 정도 애기들 간단한 과자 간식과 모자란 술 사서 찾아뵈었습니다. 둘째 처형을 처음 만나 뵙게 되어 인사드리고 앉았는데 첫째 형님이 안 보이시길래 담배 피러 가셨는지 물어보니 여자친구가 첫째 형부 약속 있어서 늦는데 해서 밥 먹으며 둘째 형부 내외에게 연애 얘기, 결혼 얘기 여쭤보며 즐거운 시간 보내던 도중에 첫째 형님이 오시게 되셨고 오자마자 앉으셔서 또 제게 온갖 걸 주문하시길래 그래, 네 수발 내가 오늘 다 들고 몇 대 쥐어박겠다. 어디까지 하나 보자 생각하고 행했습니다. 첫째 형님이 시킬 때마다 옆에서 여자친구가 형부 진짜 왜 그래 미쳤나봐. 자기야 가지마 앉아 하는데도 묵묵히 냉장고 왔다 갔다 했습니다. 마지막에 고기 다 먹고 다 같이 정리하는 타이밍에 첫째 형님 혼자 앉아서 저한테 손가락으로 빈 접시 가리치며 야 이거 설거지거리 설거지통에 넣어놔 하길래 짜증나서 형님도 손 있으신 것 같은데요 하니까 또 정색하고 째려보시길래 아 진짜 왜 이러실까 웃으면서 저도 계속 쳐다봤습니다. 상황이 이리 되니 다들 하지 말라고 말리는 와중에 첫째 언니랑 제 여자친구가 말다툼을 하게 되었고 싸운 줄거리는 상황도 이렇고 내일 남자친구와 본인은 출근해야 되니 일찍 가겠다. 미안해요 둘째 형부 언니. 오랜만에 뵙는데 시간도 늦고 해서 먼저 갈게요 하는 와중에 첫째 언니가 가긴 어딜 가 하다가 싸웠답니다. 저는 형님이랑 뭐라 뭐라 하느라 제 기억엔 없네요. 점점 수위가 심해져서 언니가 여자친구에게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욕까지 하길래 각기 말리면서 저는 여자친구를 데리고 나왔고 그 길로 바로 집에 갔습니다. 그 이후로 언니와 여자친구는 카톡 한 통조차 안 하는 철천지 원수가 되었고요. 제가 볼 때 언니는 어디 어른한테 대들어 용서받고 싶으면 직접 찾아와 식이었습니다. 이 문제가 육 개월 정도 흘렸을 무렵 저희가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결혼 준비를 하는 와중에 여자친구가 언니 우리 결혼식에 왔으면 좋겠다. 여자친구 본인이 동생으로서 먼저 숙이는 식으로 언니 만나서 사과하면 오지 않을까? 하길래 제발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다 했습니다. 이 문제로 싸우다가 예비신부에게 하지 못할 말도 했습니다. 난 그럼 너 절대 못 만나고 결혼도 못하겠어. 지금 당장 헤어지자는 얘기를 세 번이나 했습니다. 얘기도 안 통하고 이해해달라고만 하는 게 참을 수 없었어요.
여자친구는 울며 불며 자기 상황 이해해 줄 수 없냐고 하다가 알겠다, 제 말 듣겠다고 합니다. 그러다 다시 한번 진지하게 대화할 기회가 생겨서 둘이 술 한잔하면서 대화했습니다. 나한테 그때 형님이 하는 행동 못 봤냐. 여자친구는 그래도 나한테 가족인데 해서 형부가 왜 너한테 가족이냐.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다. 그저 언니의 남편일 뿐이다. 너랑 내가 둘이 오붓하게 살고 가정 꾸리면 되는 건데 우리가 왜 그 사람들한테 잘 해주고 대접해야 되느냐. 그렇게 속 좁은 사람들 자기들끼리 살게 냅두고 결혼해서 우리 둘만 잘 살면 된다. 그게 아니고 아직 이해를 바란다면 결혼해서 모였을 때 내가 그렇게 당하고 있는 거 보고 싶냐. 별 얘기가 다 오고 갔습니다. 그래 그럼 너가 언니한테 형식적으로 사과만 해. 그리고 너도 언니한테 자존심 망가뜨리지 마. 그리고 우리가 결혼해도 예전처럼 소소하게 만나는 자리는 없을 거야. 내가 여태 많이 참았으니까 하니까 여자친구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미안했다. 앞으로는 그런 자리 없을 거다. 그렇게 합의를 찾았습니다. 그러던 중 결국 여자친구는 큰언니를 만나서 화해를 했고 저랑 결혼하기로 했다 얘기가 잘 된 듯 싶었습니다. 언니랑 여자친구가 화해하는 그 시간에 저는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한창 연애와 결혼에 대해 대화하고 재밌게 놀던 끝무렵이었고요. 그러던 중 여자친구가 취해서 자기야 이쪽으로 언니 보러 오면 안 되겠냐. 오랜만에 언니랑 당신 서로 얼굴 봤으면 좋겠다. 전화로 묻길래 나 많이 취해서 나는 거기 못 간다. 절대 못 간다. 아니 안 가겠다. 나 진짜 취해서 언니한테 그동안 일로 욱해서 뭐라 할지도 모른다고 다 때려 엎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그럼 나 데리러 와줄 수는 있어? 하길래 알겠다. 지금 택시 타고 집에 들어가는 중인데 말하는 와중에 언니가 바꿔서 누구야 빨리 와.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말하냐? 다소 격양된 어조로 말하길래 아니 누나 저 여자친구한테 못 가겠다고 얘기했는데 데리러라도 오라고 하니까 여자친구만 데리러 갈게요 하니까 빨리 와 강아지야 하고 툭 끊는 겁니다. 물론 제 이성의 끈도 툭 끊어졌죠. 강아지라뇨. 상종을 할 수가 없구나. 난 죽어도 당신 애들 안 볼란다 심정으로 바로 그쪽 집 가서 여자친구한테 전화하니 전화 안 받다가 받습니다. 잠깐 잠들었답니다. 흥분해서. 근데 쭈루루 따라 나옵니다. 큰언니랑 형부가. 만나자마자 저한테 언니가 화냅니다. 왜 애 자겠다는데 데리고 나가? 하루 재우고 내일 데려가면 되잖아. 하길래 여자친구 집에 가서 자고 싶다고 했습니다. 아까 분명히 내일 각자 출근도 해야 되고요. 하니까 건방지게 어디서 자꾸 대들어? 묻길래 아까 누나는요? 전화로 어른답게 행동했어요? 강아지라면서요. 아니 어른이 어른다워야 대접을 해드리죠. 처음에 쿨해서 좋다면서요. 도대체 내가 잘못한 게 뭔데요? 바락바락 말했습니다.
그 와중에 형님은 계속 저희 둘 사이를 떨어뜨려 놓고요. 자기 할 말만 자꾸 하길래 됐습니다. 누나랑 할 얘기 없고 말도 안 통하니 갑니다. 하니까 꺼지라길래 여자친구 태우고 저도 택시에 탔습니다. 택시에 타니 여자친구는 제 어깨에 기대어 잠들어 있고 혼자 생각만 커져갔습니다. 우리 결혼 생활이 행복할 수 있을까? 내가 뭘 잘못했길래 미래 처형과 형님한테 이런 욕과 수모를 당해야 하나. 아침에 일어나 여자친구한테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결혼을 진행하고 있는 이유는 단지 널 좋아하고 사랑하기 때문이다. 너네 큰언니 형부랑 트러블이 있어도 너는 그쪽 신경 쓰지 말고 나 하나만 믿고 따라오면 좋겠다. 근데 너 생각에 이게 아니고 정 큰언니랑 형부를 나한테 이해시키고 싶다면 난 여기서 결혼 다 뒤엎는 게 맞는 것 같다. 어떻게 생각하냐? 하니 알겠어. 나 너만 믿고 갈게. 절대 헤어지지 말자고 합니다. 솔직히 저는 저희 결혼식에 그 두 사람 오지 않아도 됩니다. 저희보다는 그쪽이 더 이상해지는 거잖아요. 거기다 저희 결혼 생활에 있어서 관련이 일도 안 됐음 합니다. 제 여자친구는 예전에 말해두었는데 언니가 엄마같이 스무 살 때부터 원룸에서 같이 살고 용돈도 줘서 학교 생활 무사히 마칠 수 있었고 나이 차이도 커서 자기 자신이 잘해야 될 것 같다고 합니다. 빚을 진 것도 아닌데 빚진 마음이라고 합니다. 저에게 너희 가족이 화목해서 잘 모르겠지만 이란 서두로 말끝을 흐렸는데 조금만 이해해주길 바라는 마음이 아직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는 큰언니는 제게 장모 노릇을 하길 원합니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치만 그 전에 저한테도 따뜻하게 해줘야 저도 그만큼 대접해드리는 거 아닌가요? 저희 둘이 결론이 난 지금도 의아합니다. 이미 결혼한 친구들한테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니 이런 집이 한둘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밀고 나가는 게 맞나요? 아니라면 제가 그쪽 상황을 조금이라도 이해해야 하나요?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긴 글의 흠 하나 빼고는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좋은 여자친구입니다. 두서없고 장황한 글 읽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곳에 남기면 여러 선배님들이 조언해 주시리라고 믿고 긴 글 마무리합니다. 네, 사연 여기까지고요. 베스트 댓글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 베스트 댓글. 헤어지세요. 큰언니 부부가 문제가 아니고 여자친구가 답답한 여자입니다. 그 여자는 결혼 후에도 계속 본인 자매가 어울리길 바랄 것이고 장인 장모도 도움이 안 돼요. 우리나라 결혼은 가족과의 결합입니다. 며느리가 싫어해도 시어머니는 전화하면 간섭하고 처가도 마찬가지예요. 그 집은 큰언니부터 여자친구까지 그런 사람을 냅두고 비위 맞추며 사는 거 우유부단한 여자친구예요. 관계가 조용한 여자를 만나세요. 설마 여자친구가 마음이 여리고 착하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죠? 선무당이 사람 잡을 것 같은데 나만 그런 생각을 하나?
두 번째 베스트 댓글입니다. 호구 잡혔네요. 있잖아요. 상대방이 대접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자기가 윗사람인 거로 이용하는 것 같아요. 그만두세요. 세 번째 베스트 댓글. 파혼해요. 반대로 님이 사형제인데 형이랑 형수가 저렇게 꼰대 진상 떨면 여자가 파혼하자고 길길이 날뛰겠죠? 여친이 제일 문제예요. 님의 입장은 뒷전이고 님 하나만 참으면 평화롭다는 주의 아냐? 이 결혼하면 평생 두 진상 부부 때문에 휘둘리고 살 거예요. 여친이 물러 터져서 지 입장만 고집하네. 남녀 떠나서 본인 부모 형제로 힘들어하는데 방관하고 참으라고만 하는 사람은 버려요. 네, 베스트 댓글까지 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